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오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일병시절 쉰여덟 번째 이야기. 연대장 이취임식. 천구백팔십일 년 칠월 구일 목요일. 그동안 제삼십이 연대를 지휘했던 연대장 김상설 대령이 육본 군수과장으로 가고 신임 연대장으로 이태우 대령이 부임하는 연대장 이취임식이 있었습니다. 나는 그동안 비록 팔 개월여 짧은 군생활이었지만 벌써 이 같은 연대장 이취임식을 두 번째로 맞게 되었습니다. 훈련소에서 제삼십 교육연대 연대장 이취임식을 했고 이번에 자대에서 제삼십이 연대 연대장 이취임식을 맞게 된 것입니다. 수천 명의 부하 장병을 지휘하는 연대장이기 때문에 그 위상만큼 이취임식도 거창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이취임식을 위해 전 연대병력은 칠월 팔일 오후와 칠월 구일 오전 등 두 번에 걸쳐 통합연습을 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첫 번째 연습은 참가하지 못했습니다. 중대 에이티티를 마치고 복귀하자마자 일 소대가 경비소대 임무를 인계받았고 우리 총일분대도 일 소대에 지원 배속되었기 때문에 외곽초소 근무로 연습에서 빠진 것입니다. 그 대신 십일 초소에서 오후 동안 말뚝 근무를 해야 했습니다. 경비소대란 대대의 외곽초소 경계 근무를 전담하는 소대를 말합니다. 그동안 대대의 외곽초소인 대대 물탱크와 구십, 십일 초소 등 네 개의 외곽초소 경계 근무를 구에서 십이 중대가 각각 한 개 초소씩 분담하여 근무해왔습니다. 그런데 육격산악훈련을 마치고 복귀한 뒤부터 각 중대별로 돌아가면서 한 개의 소대를 경비소대로 정해 일주일씩 경계 근무만 시키고 교육에서 열외시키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경비소대 이외의 소대는 자체 불침번 근무만 하므로 야간 근무 인원을 최소로 줄이고 그 대신 경비소대는 격오지 파견부대처럼 경계 근무만 하도록 하는 제도였습니다. 우리 중대 일 소대는 중대 에이티티를 마치고 돌아온 팔 일 오후부터 경비소대 임무를 십 중대로부터 인수받았고 내가 속한 총일분대도 그곳에 배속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제도는 국군의 날 행사 연습이 시작되면서 유명무실해졌고 그 뒤 행사를 마치고 복귀해서는 예전처럼 각 중대별 외곽초소 근무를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칠월 구일 공팔 시에 평소 교육 집합을 하듯 집합하여 이취임식 연습과 본행사를 위해 행사장인 이대대 연병장으로 출발했습니다. 편제 장비를 모두 지참하라는 명령에 따라 기관총과 삼각대, 예비총열 주머니까지 모두 들고 가야 했습니다. 식이 거행될 이대대 연병장에는 우리 연대의 모든 화기가 집결되어 있었습니다. 개인화기인 엠십육 소총에서부터 시작하여 소총소대 보유 장비인 엠이공삼 유탄발사기, 삼 점 오 인치 로켓포, 육십육 밀리미터 로우, 양각대 엠육십 기관총과 화기소대 보유 장비인 삼각대 엠육십 기관총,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 그리고 각 대대 중화기 중대의 구십 밀리미터 무반동총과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연대 지원중대의 백육 밀리미터 무반동총과 운반차량, 사 점 이 인치 박격포와 운반차량 등이 질서정연하게 도열되어 있었습니다. 거기에 각각의 화기마다 색색의 수기까지 꽂혀 있어서 더욱 장관이었습니다. 이취임식 연습의 중점은 받들어총 경례시 구령소리와 차렷과 열중쉬어시의 부동자세 유지였습니다. 본래 우리 부대 경례구호는 일당백의 준말인 당백이었는데 지난 오월부터 단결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동안은 사단별로 특색 있는 경례구호를 사용했는데 육본에서 단결로 통일시킨 것입니다. 몇 번이나 목청이 터져라 반복해서 경례구호를 외치고 차렷과 열중쉬어를 기계처럼 맞추는 연습을 해야 했습니다. 어제 오후에 말뚝 근무를 하고 밤에도 네 시간이나 초소 근무를 하느라 잠을 못 잔 나로서는 모든 것이 귀찮고 빨리 끝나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점심 식사는 각기 자기 대대로 돌아가 실시하고 다시 집합하여 오후 두 시부터 정식으로 이취임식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취임식은 사단장께 받들어 총, 사단장 훈시, 이임연대장 이임사, 신임연대장 취임사 등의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연대장 이취임식은 삼십이라는 숫자에 큰 의미가 있는 행사였습니다. 즉, 우리 삼십이 연대가 창설 삼십이 년 만에 삼십이 대 연대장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사단장 역시 이 삼십이에 대한 의미를 설명하면서 간단히 훈시를 끝냈습니다. 모자 차양을 반달처럼 둥글게 구부려 쓴 사단장 김국경 소장은 특유의 이라는 마지막 멘트를 끝으로 짧은 훈시를 마쳤습니다.
이상.
바늘로 찔러도 들어갈 자리가 없을 정도로 야박해 보이는 김상설 이임연대장과는 달리 새로 부임하는 연대장 이태우 대령은 텁텁한 무골 스타일 인상이었습니다. 그는 우리 연대를 최강의 연대로 만들겠다는 통상적인 취임사로 모든 이취임 행사를 마쳤습니다. 아무튼 삼십이라는 숫자가 세 번이나 연속되는 이번 이취임식을 통해 부임하는 신임연대장이 과연 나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기대와 두려움이 교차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